정신없징. 정신없징. 지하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아 이 턴이 해줘. 이 턴이 나 넘어갈게. 삼 턴이 해야지 그러면. 에임 일 밀리미터 폭. 센쇼 사운드, 센쇼 사운드, 센쇼 사운드. A 아님 이거. B롱클. 제 센터 갈게요. 내가 힐려. 후, 사각박스 하나 더. 사각박스 아닌가 방금? 아, 어차피 이기면 되지. 뭔, 뭔 상관이야 그야. 나 핑 돈다.
자기가 벽을 느껴야 돼. 괜히 개겨
<laughs>
엄마를
음. B방 사운드. 비 올 것 같은데 이거? 먹어봐. B방 사운드 센쇼스로. 이백. 내가 센으로 땡길게. 내가 센으로 땡길게. 어, 월샷. 나 필. 와, 월샷이야 이거? 깜놀아. 아, 진짜? 음, interesting 한데. 밀라 따야 되지? 이라만 따면 되네? 안 이겼어야지. 방라발만 잡아달래. 아, 최악의 상황이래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 쟤네는 초상집이고 우리는 존나 분위기 좋은데 너무 실력 차이가 나는데. 센터 센쇼 사운드, 센쇼 사운드. 왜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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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삐오면 어떡해. 센터 폭. 말했잖아, 폭 같다고.
라플 둘이야. 어차피 스나 하나밖에 없어. 둘은 딸 수 있잖아. 맞아.
비비가 aisha 죽일 뻔했어.
<laughs>
뜬금없는 월샷.
그 보스였어. 아, 아, 비비 아니었어. 보스였어.
그럴 리가.
온다 이제. 타이밍. 사십 초 때문에 올 거야. 삼십 초 때.
센, 센돌, 센돌, 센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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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셋. 하나 반샷. 피쇼 셋, 피쇼 셋, 피쇼 둘.
어? 자빡이라며?
엄마 엄마 자리.
아 진짜?
설대로 봤어.
아 조금만 빨리 말했으면. 아, 바로 듣고 나 바로 달렸지? 바로 듣고 바로 바로 듣고 바로 막자 일단. 막고 놀자.
형이 안 넘어와?
넘어왔어 나. 두 개 막으면 돼요.
나 일 밀리미터 나 일 밀리미터 빠질 때까지 피쇼 본다.
또 깔 거야 조심해.
센?
아 엄마 자리 씨발. 사과박스 둘 이상이야. 사과박스 둘 이상이야. 월샷을 그냥 그냥 갈기는 것 같아. 그냥 갈기는 것 같아 삼십 점 사를.
내리막.
아 내가 듣고 있, 사운드 듣고 있는데 상탕 안 해. 이거 그냥 막 갈기는 거야.
아니다 막.
비조 센, 센 둘 이상, 센 둘 이상. B방, B방 스나.
대문, 대문, 대문 하나 A쇼. 대문 하나.
타이밍만 씨발. 대문에 A 그리고 A A 설대 쪽으로 간 거 같아.
설 안 주면 되잖아 어차피. 이러면 따자니까? 센 싸움하지마. 센 대주고 있어. 아 그냥 센 월샷 그냥 대충 까는 거 같아. 삼십 점 사로.
슛은
비폭. 센 사운드인데? 형 A숏에서 봐야 되지 않나? 내가 B숏인데? 많다 센 월샷 존나 깐다. <laughs>
어디를
총알 존나 까 진짜 월샷 씨발. 형 거기서 총 한 발 쏴봐. 형 한 발 쏴봐 거기서 형. 형 거기서 한 발 쏴봐. 나이스 샷. 잘 봐라 B.
내리막 내리막이요?
빼 빼 빼.
내리막 라플이었어. 제가 내리막이에요. 제가 내리막
짤 짤 짤.
이거 B방 B방 조심해요.
형 대기해. 자빵 낚시해 너. 자빵 낚시해. 자빵 낚시해. 대기해 형. 대기하지마. 피일이야 우리 콕.
세션 다운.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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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킬 빨 거야 이거. 대기해 그냥 이거. 세이브 존이야. 나이스 샷. 멜라 따야 되냐? 일라 더.
일라만 더.
일라 따자 일라 따자. 나이스 월샷.
내부대
싸 위치만 파악하면 말해줘. 나 B 질러버리게. 우리 팀 위치가 어디야 다?
우리 에이쇼
오케이.
에이쇼 피쇼 나.
센, 센쇼 사운드 센쇼 사운드 센쇼에서 B방으로. 콕폭 있어? 콕. 폭 있냐고. B롱 길게 던져봐. B롱 있는 것 같은데 하나? 가. B방 사운드 없다. 사운드 없다. 빼는 사운드 없었어.
너 그냥 B 사십오 도 봐 이거 그냥. 센쇼 사운드 센쇼에서 B방으로. 형
삐롱스나 삐롱스나 필 삐롱아 스나 스나 나와 아 질렀다 질렀다. 야 반피 나이스. 라스트 삐롱 나이스.
안되지. 지지 깔끔하게. 오빤 깔끔한 남자니까 깔끔하게. 올라이플.
지를.